이 영상이 이 두 사람의 속성 결혼식 영상입니다. 결혼 후 연애 과정은 아주 완벽했습니다. 잠자리 역시도 완벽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사람 아주 행복해 보이죠. 완벽했던 아내에게 심경 변화가 생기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화장하고서 이렇게 좀 약간 나시 같은 거 입고
짙은 화장, 그리고 뭔가 의심스러운 복장.
백만 원 정도 준다고 좀 찜찜하게 했는데 또 회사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하니까 그 이십육 일이라는 날짜가 얘가 한국에 몰래 온 날짜였어. 얘가 한국에 몰래 온 날짜였어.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두부부의 정피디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요, 단 하루도 같이 살지 못하고 집을 나가버린 아내, 아니 집에 아예 들어오지조차 않았던 아내, 공항에서 도망가버린 아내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 의뢰인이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셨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서울 사는 마흔여덟 살이라고 네. 합니다. 칠십팔 년생. 칠십칠 년.
국제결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몇 해 정도 이제 지켜봐왔고 관심 가져서 주변에서도 좀 많이 하고 네. 한국 사람한테도 좀 질리기도 하고 제가 이제 재혼을 한 거거든요.
몇 년 동안 베트남 결혼업체들을 주의 깊게 살펴본 다음 결혼을 진행했었다고 이야기하는 칠십칠 년생, 올해 마흔여덟의 의뢰인. 그는 이십 대 어린 나이에 한 번의 결혼을 실패했던 남성이었습니다. 그전 결혼은 한국 분하고
그전에는 일본 사람하고 예, 이십 대 때 햇수로는 한 이 년 됐나?
왜 이혼하시게 된 건지.
종교적인 문제가 서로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삼월 말. 그럼 꽤 오랫동안 싱글로 지내셨네요.
여자만 만났어도 정이 안 가더라고요. 그런 결혼할 마음이 건수는 많았죠. 근데 이제 삼십 대 넘어가니까 힘들어요.
이십 대 때 일본 여성과 한 번의 결혼 실패. 하지만 삼십 대에 접어들면서 여자들에게 마음이 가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리저리 재고 있는 한국 여성들에게 정이 떨어져 버렸다고 이야기하는 이 의뢰인. 하지만 의뢰인의 나이는 어느새 사십 대 중반. 결국 평생의 반려자를 찾아야겠다는 마음으로 한 업체를 선택해서 베트남으로 날아갑니다. 여성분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물여덟인가? 구십육 년생.
사는 곳이 하이퐁이에요?
네, 하이퐁 안 나오?
북부 쪽의 한 업체를 이용해 결혼을 진행했던 의뢰인. 이 맞선장은 제 영상에 몇 번 나왔었던 그 맞선장이고요. 거기서 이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이 의뢰인은 말했습니다. 외모도 필요 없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여성이 좋겠다. 본인의 나이도 있고요. 이혼 경력도 있으니까 이 여자가 결혼을 했어도 상관이 없다. 아이가 있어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이죠. 회사랑 결혼을 진행하면서 뭐가 이상했거나 뭐 이런 것들이 없었나요?
그냥 뭐 다달이 용돈 보낼 때 다이렉트로 보낸 적이 많거든요. 보내냐 이제 물어보는 정도 그런 거. 괜찮게 잘 지냈어요. 속이려고 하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티가 나, 나잖아요. 이게 감정적이라든지. 근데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Xin mời bạn tay trong tay, 자, 이 영상이 이 두 사람의 속성 결혼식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베트남을 방문했던 의뢰인은요, 맞선 다음날 이렇게 완벽한 속성 결혼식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인근의 하롱베이로 신혼여행도 다녀오게 되죠. 의뢰인은 아내가 아주 평범하고 수수한 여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혼 후 약 이십 년간 한국 여성들과 연애를 진행해 오면서요, 그래도 어느 정도 여자들의 심리를 잘 안다고 자부했던 이 의뢰인, 아내의 모습에서 딱 보기에도 거짓말을 하는 느낌은 없었다고 합니다. 문신이 있었나요?
아니, 문신 없어요. 여기 입술 문신하고 눈썹 문신.
페이스북을
페이스북은 안 했어요. 관심도 없었고 그냥 얘가 옆에 이렇게 집어 던져놨는데 내가 봐도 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확인해 볼 생각도 안 하셨어요?
비밀번호도 알려주고. 그래서 몇 번 쑥 보다가 그냥 말았어요. 감출 게 있으면 안 보여줄 거잖아요.
한국 들어오기 전에 금전 요구가 뭐 과도했다거나.
금전 요구는 없었고 필요에 의한 건 있었어요. 아버지가 말기암 사 기였거든요. 병원에 입원했는데 입원비가 없다.
전통 결혼식 하셨어요?
아니, 안 했어요. 내가 원하면 하고 원하지 않으면 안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내는 문신도 없었고요. 핸드폰은 언제나 볼 수 있게 무방비 상태였다고 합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다섯 가지 비밀에 일치하는 건 전통 결혼식을 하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 재혼 여성의 전통 결혼식은요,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뭐 좀 동네에 부끄럽고 해서 안 올리는 사람도 많다고 하니까요. 심지어 이 전통 결혼식에 대한 결정권을 의뢰인에게 줬었고요. 의뢰인 스스로 거절을 했었던 상황이죠. 단순히 이 상황들만 놓고 본다면요, 이 여성은 아주 완벽한 여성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의뢰인은 속성 결혼식 이후에도 시간을 내서 처가에 아주 자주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처갓집 몇 번 가보셨어요?
가면은 맨날 가죠. 내가 베트남을 많이는 안 갔어요. 세 번인가 네 번 갔는데 갔을 때마다 집에 가서 저녁 먹자 막 그래. 그리고 가면은 꼭 그 옆에 그 친척 집에도 가고, 가서 차 한 잔 먹고 인사하고.
속성 결혼식을 먼저 진행했다는 것 외에 이 여성과 결혼 후 연애 과정은 아주 완벽했습니다. 의뢰인은 길게는 한 달씩 베트남에 찾아가서 이 아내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물론 이 아내의 가족들과도 아주 돈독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두 사람의 속궁합, 잠자리 역시도 완벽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 두 사람 아주 행복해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완벽했던 아내에게 심경 변화가 생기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팔월 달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때부터 좀 변하기 시작했는데 나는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런저런 거 겹치니까 그런 심정의 변화 이해하려고 했죠. 아유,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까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냥 그러려니 했죠.
결혼을 진행하던 과정에서 이 아내의 아버지 의뢰인의 장인은 암 투병 중이었습니다. 이 의뢰인은 아내에게 병원비에 보태라고 약 이백만 원 정도를 보내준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팔월 끝내 이 아내의 아버지 의뢰인의 장인은 세상을 떠납니다. 이 일련의 상황들이 지나고 난 다음 완벽했던 아내에게 뭔가 미묘한 변화가 생겼다고 말하는 의뢰인.
결정적인 게 하나 있었는데 결정적인 게 하나 있었는데 뭐 시월 달쯤인가 사진을 하나 봤어요. 화장 안, 안 하는 애거든요. 화장하고서 이렇게 좀 약간 나시 같은 거 입고 찍었더라고. 어디서 찍었는지 궁금해가지고 그 방 사진 좀 나한테 보내달라고 못 들은 척하고 그냥 그날 이제 용돈 보낸 날이었거든요. 근데 그거 고맙다고 하고서 화나잖아요. 그래서 답장을 안 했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십오 일이 지난 거예요.
평소 화장을 거의 하지 않는다는 아내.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아내의 사진을 보던 의뢰인은 뭔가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짙은 화장, 그리고 뭔가 의심스러운 복장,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모면하려고만 하는 아내의 수상한 태도, 그리고 의뢰인은 갈등이 이것뿐만이 아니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중간에 사월 달에 제가 이제 갔거든요. 한 달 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재혼은 서로 이제 또이또이 한 건데 애가 세 명 있으니까 두 명은 이제 전 남편이 데려갔고 한 명은 이제 조그만 애인데 걔는 이제 자기 집에서 어머니가 키울 거라고. 그것 때문에 이제 고민 많이 하니까 자기는 이제 한국 가서 새 출발하고 싶은데 자기만 생각하고 해줄 수 없냐. 약간 헤어지자는 뉘앙스로 약간 풍겼어요. 알아서 선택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훌쩍훌쩍 하더라고. 그래서 또 짠하잖아요. 에이, 이렇게 된 거 우리 둘이 잘 살면 되는 거지. 내가 앞, 앞으로는 이 얘기 안 할게 하면서 앞으로 잘하자 하고서 또 지나갔죠.
무조건 써야 하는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렌탈, 의외로 매월 나가는 요금이 부담스러우시죠. 여러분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인터넷 비교원에서 준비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삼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 총 백팔만 원의 혜택을요 삼 년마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약정이 끝났다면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보증보험 팔억 원 이상 든든한 법인기업 인터넷 비교원, 이십삼 년 동안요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준으로 가입자 육십만 명 이상, 많은 분들이 믿고 가입한 법인 기업인 만큼요 안심해서 가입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현금 사은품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요 오십이 인치 삼성 티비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해서 최고인 인터넷 비교원 보장제를 실시합니다. 지원금이 만일 타사보다 적다면 차액을 백오십 퍼센트나 보장해 준다고 하네요. 우와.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상담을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고 상담 신청 바랍니다.
인터넷 비교 비교원.
아내는 이미 세 명의 아이를 낳았었고요. 그중 한 명만 양육을 하고 있었던 상황. 의뢰인이 고민을 하는 모습을 보이자 눈물을 흘렸다는 아내. 저는 어쩌면요, 이 두 사람의 균열은 예정된 수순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이 여성의 가족의 균열입니다. 이 베트남 여성들이 가족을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하는지는 굳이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여성 가족의 균열이 꽤 심각하게 일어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고요. 딸과의 생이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빚잔치입니다. 아버지의 투병으로 인해 아마도 막대한 빚이 생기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입니다. 이 의뢰인의 증언에 따르면요, 이 아내는 하다 하다 남편에게까지 이 사실을 얘기했고요. 아버지의 병원비를 요청했다고 말합니다.
애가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 막 여기저기 전화하다가 나중에 이제 진짜 미안한데 병원에 입원했는데 입원비가 없다.
이렇게 돈을 요청했던 이 장면에서 이 완벽했던 아내는 아마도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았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가족의 균열, 그리고 막대한 병원비로 인한 빚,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신부가 들어오기 전에 지인들이나 가족들한테 이제 선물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백만 원 정도 준다고. 이십육 일까지만 보내줄 수 없냐고. 좀 찜찜하게 했는데 또 회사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하니까 알았다, 이십육 일까지 보내줄게 하고서 보내줬거든요. 그 이십육 일이라는 날짜가 얘가 한국에 몰래 온 날짜였어요. 얘가 한국에 몰래 온 날짜였어요.
돈을 보내줬던 시월 이십육일 아내가 몰래 한국에 들어왔다? 의뢰인의 기억에 따르면요, 시월 이십육일 그날은 여느 때와 너무 똑같았던 아주 평범한 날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원래 아내가 입국하기로 했던 날은 한 달이나 넘게 남은 상황. 이 의뢰인은요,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보통 얘가 열 시 반에 자거든요. 근데 이십육 일 날 그러는 거예요. 잘로를 하면서. 뭐 하나 물어볼게. 그래요. 자기 사랑하니? 어, 사랑한다고. 잘하자. 그렇게 하고서 음, 잘자 하고서 내일 보자. 그렇게 하고서 끝났는데 이제 걔는 이제 그때 잘로 계정을 저거 정지시켰나 봐요. 이십칠 일 날 도착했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잘로 끊고 그날 이제 넘어온 거죠. 넘어와서 어디로 이제 날아간 거죠. 근데 그때 이제 그 지메일이 있었거든요. 그 지메일로 세 번인가 내가 메일 보내니까 답장이 왔어요. 세 번 정도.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된다. 말은 이제 돈 벌어서 베트남 가야 된다. 그 말 하더라고. 좋은 여자 만나라. 그리고 다 괴롭히지 말라. 연락하지 말라.
십이월에 입국을 하기로 했던 아내, 비자는 생각보다 일찍 나왔고요. 아내는 남편이 자신을 사랑하는지 물어본 다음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정황상으로 보면 이십육일 비행기를 타기 직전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고요. 다음 날인 이십칠일 아침 한국으로 입국을 하게 된 거죠. 실수일까요? 아니죠. 이건 아주 완벽한 계획이었을 겁니다. 지금 뭘 찾아보시거나 뭘 해본 건 없으세요?
예상하는 건 있죠. 예상하는 건 있는데 지금 찾아봤자 뭐 나 싫다고 간 애를 잡아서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변호사 쪽에서도 일단은 가만히 놔두라고. 지금 찾으면 더 복잡하다고. 무효소송이.
그럼 몰래 입국을 해 있고 어디 있는지 대충 특정이 돼 있다.
에이, 비, 씨라는 C가 얘고 A, B가 있는데 B는 이제 한국에서 지금 결혼해서 있다고 얘기했어요. B가 자기 엄마한테 선물 좀 보내고 싶은데 내가 좀 가져올 수 있냐. 응, 알겠다. 응, 그래서 B가 이제 보냈었는데 그래서 이제 십이월 초에 연락을 했죠. B한테 문자로. 아, 같이 있냐고. 그 얘가 투예요, 이름이.
의뢰인을 통해서 베트남의 가족에게 선물을 보냈었던 아내의 친구 투이, 해당 번호로 전화를 걸어봤지만 이 전화번호는 아내의 친구 투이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상황도 무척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은 해당 번호로 직접 문자를 보내 물어봤다고 합니다.
자기는 투이 아니고 투이를 옛날에 잠깐 도와준 아는 사람이래. 그러니까 A인 거예요, 그게 전화번호가.
전화번호는 A다.
아, 그러면 투이 지금 거기 칠전동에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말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모른다는 식으로 얘기한 것 같아. 날짜 좀 계산해가지고 이제 어차피 얘가 사기꾼이잖아요. 사기꾼이라 경찰서 낼 거거든요. 형사고소.
의뢰인이 추측하기에 이 아내와 아내의 친구는 아마도 함께 춘천에 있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울산에서 검거되었던 이 여성, 모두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 여성 역시 피해자인 남편이 자신의 아내는 절대 노래방에 있을 리 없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요, 이 여성은 노래방에서 일을 해왔었고요. 그 이유를 빚 때문이라고 뻔뻔하게 대답했었죠. 이 상황에 빗대어 봤을 때요, 이 의뢰인의 아내가 처한 상황은 아주 급박해 보입니다. 아버지의 암투병으로 인한 집안의 빚, 과연 이 여성이 혼자 그 빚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완벽한 계획으로 도망을 치고 현재 불법 체류자 신분이 된 이 여성을 공개 수배합니다. 이 여성 이름은 브이티 킴꾹, 베트남의 하이퐁 출신입니다. 이혼을 한 전남편과의 사이에서 세 명의 아이를 출산했고요. 막내딸 한 명을 양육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 들어오기 전까지 완벽한 연기로 남편을 속여왔던 이 여성. 이 여성은 지난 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에 한국에 입국을 했고요. 지난 이월 이십칠일 체류 자격이 만료된 채 불법 체류자로 지내고 있습니다. 영 일 만에 도망, 공항런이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 남편을 속이고 한국에 몰래 들어와 불법으로 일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 여성 브이티 킴꾹을 목격하거나 고용을 하고 계신 분은 아래의 제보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제보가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하실 예정이세요?
일단은 법적으로는 딱 할 게 없잖아요. 단죄하고 싶죠.
단죄하고 싶다.
전단지 하나 만들어가지고 좀 약간 조그맣게 해서 얘를 후회하게 만들고 싶어요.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얘는 그냥 결론은 돈 벌려고만 한 거잖아요. 근데 자기가 한 선택 때문에 가족들 피해를 보는 거. 네. 어차피 법적으로 해봤자 얘는 돈 벌어서 나가면 끝인 거고, 벌금도 안 내고, 벌금 내봤자 형사고소한 거 사기, 그것도 최고 이백만 원이래요. 나한테 물어주는 것도 없고.
베트남은 자국민 엄청 보호하거든요. 한국처럼 이렇게 자국민 보호 안 하는 나라가 없어요. 가해자를 남자로 특정을 해버리는 그 순간에 네. 그냥 남자는 피해자가 되는. 한국이 거지 같아요.
어차피 얘는 배신했고 얘 저랑 그냥 무관한 사람이에요. 제 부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상관없어요. 근데 오히려 또 업체에서는 오히려 잘 됐대요. 살기 전에 가가지고 더 쉽다고. 근데 미안하단 말 한마디 안 하더라고.
이 여성을 소개해준 해당 업체는요, 오히려 잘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대체 뭐가 잘 된 걸까요? 다행히도 혼인무효는 가능한 상황이지만 이 피해자인 의뢰인의 가슴에 남은 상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의뢰인이 손해를 봤던 이 시간이나 금전은 안중에도 없는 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없었다는 이 해당 업체. 물론 모든 것을 완벽하게 속인 채 도망을 갔던 이 여성의 잘못이 가장 큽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데는요, 업체의 잘못 역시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된 사과를 먼저 하고 정리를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씁쓸한 마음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투부부 채널은 결혼사기 피해자 여러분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아래의 제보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끝없는 관심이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